네, 아이디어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 하나만 해도 될까요?
네. 아, 그럼요.
일단 저는 아직도 좀 랩에 미련이 남긴 해서 verse 딱 2 시작할 때 거기가 뭔가 노래도 아니고 랩도 아니고
공허했던 내 맘에 빈자리를 채운 너 이유 따윈 없어.
랩을 써보면 어떤지?
오, 괜찮은 것 같아.
내일 저희가 미팅이 있거든요.
네.
내일까지 써올 수 있나요?
아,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
일단 해봐.
알겠습니다.
좋아.
너가 이제 기회를 잡은 거니까 작곡가님한테 너가 인정을 받아야 돼.
네. 알겠습니다. 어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희가 이번 미션이 아티스트 배틀 미션이라고 들었는데 저희 Over Me라는 곡은 자기만의 어떤 그 그루브나 매력을 좀 잘 표현해야 하는 곡이라서 여러분들의 각자 의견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서브 보컬 2 그 도입부를 서브 보컬 2 그 도입부를 제가 맡게 됐는데 그 공허했던 내 맘의 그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랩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만들어 와봤거든요.
오. 아,
한번 들어가 주실 수 있을까요?
Yeah. 내게 더 취해 조금씩 기대, 내게 더 취해 조금씩 기대, 맘은 더 비대 못 보는 미래도 너라는 물감에 칠해 변해가고 있는 내 모습은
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
가고 있는 내 모습은 모습은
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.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.
곡 분위기랑 너무 잘 맞는 가사인 것 같아요.
아, 네.
이것도 한번 저희가 편곡 같이 고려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된다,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할 생각입니다.